추미애 장관, 예, 전 장관이라고 하죠. 법무부 장관, 예, 진짜 어, 살인죄로 다스려야지 부족한 사람인데 얼마 전에 광복회 회관에서 예, 그 독립운동, 독립운동 그 상을 받았습니다. 그 상이 내용이 뭐냐면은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이 있으면서 그 동, 어, 친일파 가족의 그 재산을 몰수.
아, 예. 아, 제가 지마, 지난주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아, 메르켈 총리를 만나고 영국 여왕을 만나고 하는 등 외국 정상들과 외교를 할 때마다 아, 일본군들이 우리나라 소녀들을 끌고 가서 성노예를 삼았다. 성노예를 삼았다. 계속 얘기를 하니까 일본 정부에서도 이게 외교적으로 심각하게 문제가 되니까 아, 이걸 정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하고 아, 외교적 합의를 했습니다. 일본의 극우 우익 단체들이 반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베 정부는 아, 박근혜 정권과 아, 이런 위안부 관련해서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 한일 정부 간 합의를 하기 전 어, 할머니들에게 이 사실을 설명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 문제가 심각한 문제로 대두가 되었습니다. 그때 이용수 할머니가 어, 윤미향은 외교부에 들어가서 이 내용을 알고 있는 것 같, 같아 이렇게 얘기할 때 윤미향이가 뭐라고 그랬냐? 가짜뉴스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런 외교 문서를 본 적도 없다고 했는데 드디어 윤미향이가 거짓말치고 사기쳤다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아, 한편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에서 정보공개 소송을 통해 갖고 취득한 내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 공개는 뭐냐? 위안부 합의 당시 윤미향하고 무려 외교부가 네 번이나 아주 긴밀한 면담을 했고 이 일본과의 합의 내용이 윤미향에게도 전달이 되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윤미향이가 왜 아, 외교부에 들어가서 외교관들에게 이 내용을 봐야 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뭐라고 얘기했느냐? 피해 할머니들이 수용하지 않을 경우 피해자를 설득하기 위해서라도 이건 봐야 된다. 그러니까 외교부가 다 보여줬습니다. 다 보여줬는데 윤미향이가 전혀 본 적도 없다고 사기를 쳤습니다. 그래서 조태용 당시 이천십오 년 당시 외교부 차관이었습니다. 소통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다. 아니, 외교부 차관이 소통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다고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 문재인 정권으로 바뀌고 난 뒤에 이 내용을 공개하지 않아서 무려 사 년간 지금 이렇게 혼돈이 오고 있고 저 사기꾼들이 저렇게 사기를 칠 수 있게끔 문재인 정권이 이 토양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문재인은 나쁜 놈입니다. 문재인은 악한 놈입니다. 문재인은 절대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될 자가 지금 대통령이 되어서 나라를 지금 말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전문 용어로 하면은 국가를 전복시키고 있다. 지금 문재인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를 전복시키고 있는 범죄자인 것입니다.
백마하고 거짓말을 하던데 여러분들한테 나타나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여러 학생들과 여러분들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윤미향이가 가짜뉴스를 하면서 외교부와는 지가 윤미향이가 직접 했던 말입니다.
어, 걱정이에요.
어떤 사전협의도 없이 모든 사항을 결정하고 당일 밤 윤미향에게 합의 내용 일부를 일방 통보했다.
우리들이 이렇게 걱정해주면서 막 눈물 감아도 참 것도 좋습니다.
이걸 윤미향이가 말을 했습니다. 결론이 뭐냐?
지금 일본에서는 우리 교포들이 거기 가서 사고 싶습니까?
일방 통보하지 않았고 무려 네, 사 차례, 네 차례에 걸쳐서 윤미향과 깊이 심도 있는 대화를 했다.
옛날에 일본 시대에 징용 전쟁으로 끌고 가서 자기네들 치리, 어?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윤미향이가 작년 오월달 뭐라 그랬냐?
치리고 싶은 대로 다 치리고 돈 주는 대로 다 했다가 그거로부터 저를 죽고 또 비서가 태어나고 하다 보니까 저를 거기서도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서 토끼를 잡고 있는데 할머니 갖다가 일본 사람
할머니들에게 이 내용을 알리지 않았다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누차 밝힌 바처럼 이런 명백히 사실이 아닙니다 하고 거짓말을 작년 오월달에 했습니다. 그래서 윤미향이는 사기꾼이다, 이렇게 우리가 계속 말하고 있는 것이 그냥 빈말이 아니고 헛말이 아니고 윤미향은 거짓말을 하는 자를 뭐라 그러냐, 사기꾼이라고 그럽니다.
이런 거 해주면서 사람들이 아주 멸시를 하고 있어요. 대통령이 대통령.
윤미향은 진짜 고등 사기꾼입니다.
옛날에 우리나라
고등 사기꾼. 저런 자가 지금 국회에 있습니다.
점령해가지고 국민들을 노예로 팔아먹던 그 색깔을
윤미향 같은 인간, 남인순 같은 인간, 예전에 또 손혜원 같은 인간.
거기에 끌려갔고 거기 우리들은 자기네들 마음도 안 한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민주당은 인간을 골라도 저런 쓰레기들만 가서 골라서 저 국회에 갖다 놓는지 참으로 악한 자들, 악하기 때문에 그런 저짓만 갖다 놓는 것 같습니다.
일본 정부는 자기네들 잘못을 걱정해요. 이런데.